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시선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즈를 바꿔서 중앙 다시 한번 봐주시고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전지적 독자 시점에 신승호 배우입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승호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정희원.
저는 제 기억에 비행기에 탑승한 채로 이 대본을 처음 봤는데 출발하고서 도착할 때까지 완전히 빠져들어서 봤었던 것 같아요. 보통 비행기에서 멀미가 나서 눈을 감고 있기 마련인데 너무 빠져들어서 정말 소설책을, 정말 재밌는 소설책을 한 편 쭉 본 것 같은 느낌이었고, 영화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실제로 어떤 배우분들께서 연기를 하시게 될까 궁금했고, 제가 뭐 감독님도 제작사의 뭐 직원도 <laughs> 아니지만 제가 자꾸 이렇게 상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어떤 배우님이실까, 어떤 배우님이실까. 네, 즐거웠습니다.
그 캐릭터 한 분 한 분이 어떤 분이 맡게 될까 이런 궁금증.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본인이 가장 먼저 캐스팅이 됐나요?
전혀 아닙니다.
네.
네.
<laughs> 근데 그런 상상을 왜?
그냥 제가 혼자 생각해봤어요.
<laughs> 예, 예.
네. 네, 제가 혼자 상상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신승호 씨. 예, 예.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일이 아닙니다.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현성도 유중혁과 함께 멸살법의 소설 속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한 명이고요. 막강한 힘을 지닌, 그리고 그 힘으로 독자와 일행들을 위해 싸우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네. 이현성. 아직까지 군복을 벗지 못하고 계시는데 우리 그 승호 씨를 지금 이 스틸만 봤을 때는 다른 작품으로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이번 역할에서 굉장히 또 다른 모습을 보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압도적 피지컬 그리고 절도 있는 굵은 목소리. 이 신승호 씨가 가진 장점들이랑 이현성이라는 캐릭터가 뭔가 좀 더 진화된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떠셨어요? 연기하시면서?
우선 방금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보고 느낀 것처럼 이현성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우직하고 단단한 성향을 가졌음과 동시에 외적으로도 굉장히 저는 바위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큰 바위 같고 단단한 돌덩이 같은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외적으로 굉장히 강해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저와 닮아 있는 지점, 찾아보기도 했지만 그냥 실제 연기자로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최대한 이현성에 녹여내려고 좀 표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 승호 씨가 군복을 입으면 대박이 난다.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특히나 이번에는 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지하철 문부터 온갖 사물들을 시원하게 부수고 또 박살내는 그런 캐릭터인데 어떠셨어요? 좀 촬영하실 때 좀 통쾌한 그런 지점들이 있었나요?
뭔가 박살내는 데 있어서 오는 스트레스 해소가 <laughs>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통쾌하다기보다는 처음에는 이제 이런 실제로 이현성이라는 인물이 아드레날린이, 그러니까 저는 그랬거든요. 보면서 굉장히 뭔가 좀 통쾌하다 싶었는데 연기하면서도 아주 잠깐 느껴지다가 나중에는 온몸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실제로 정말 많은 힘을 현장에서 액션하면서 쏟다 보니까, 그래도 아까 영상 보니까 오랜만에 효섭이한테 되게 고맙네요. 효섭이가 이렇게 두들겨주는 게 예, 정말 힘으로 꺾었거든요, 그 문을.
액션씬 끝나고 나서. 예.
예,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